오호, 나는 S펜 부자다. 뭘 사용하지? 안녕하세요, 꿀단지 PD입니다. 지금 갤럭시 노트 9이 출시되고 나서 스마트 S펜, 즉 리모트 컨트롤에 대한 펜에 대한 관심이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도 펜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구입한 제품에 이 라벤더퍼플 색상이다 보니까 보라색 펜과 사전 예약을 해서 구매했기 때문에 실버 색상 펜이 두 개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 색상은 보라색을 원했지만 S펜은 이 노란색 펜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S펜을 한 약 3만 2, 3천 원이라고 해야 되나? 한 10% 할인해가지고 쇼핑몰에서 구매를 따로 했고요. 이 제품을 한번 이 퍼플 제품에 사용해 보겠습니다. 스페셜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두 개의 펜이 들어있고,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노란색 펜을 갖고 싶어서 블루 색상의 스마트폰은 아니지만 하나 더 구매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이럴 경우에 보시면 펜을 다 꺼내놓고 한번 화면 꺼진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리모트 컨트롤이 아니라 일반적인 그냥 메모 펜으로서의 기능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특별한 페어링이나 동작을 하지 않아도 이렇게 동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펜을 가져와서 그냥 바로 쓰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퍼플용 두 가지 펜을 사용해 봤는데 분명히 블루용 펜을 가져와서 사용해도 보라색으로 써집니다. 이 광고를 할 때 제가 잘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펜의 색깔을 따라간다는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이 단말기의 색상을 따라가는 글씨 색깔이 쓰여집니다. 잠금화면 상태에서. 지금 현재 S펜 기능이 충전 상태 100% 사용 가능 상태인데 이 펜으로 현재 리모트 컨트롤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사진이 찍힙니다. 다행히 리모트 컨트롤은 당연히 블루투스 페어링 된 제품만 되기 때문에 다른 제품으로, 다른 S펜으로 아무리 눌러도 안 되고요. 그러면 이 새로 산 S펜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한번 들여다보면 설정에 들어가서 S펜에서 여기 있습니다. 여기서 위에 보시면 S펜 초기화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 사용할 S펜을 꽂아주시고 S펜 초기화를 하면 됩니다. 제가 S펜 초기화를 지금 몇 번 해봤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지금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새로 아마 기존에 있던 S펜의 기록을 없애고 페어링을 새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한데 별다른 우리가 조작은 할 필요 없고 그냥 기다리면 되긴 하니까 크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S펜을 계속 바꿔가면서 사용할 건 아니기 때문에 큰 불편 요소는 아닌 것 같습니다. 드디어 완료되었고요. 그러면 다시 완료된 펜으로 리모트 컨트롤이 잘 되는지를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어 커맨드를 끄고 카메라를 켜서, 네, 이제는 이 녀석으로, 이 S펜으로 잘 되네요. 그리고 꺼진 화면 상태에서도, 오호! 아까 앞에 제가 이 노란색 펜으로 썼을 때 보라색으로 쓰여지는 걸 보여드렸었는데, 이 블루에 들어있는 이 노란색 펜으로 페어링을 하니까 이제 이 금색으로 해야 되나? 노란색으로 쓰여집니다. 사실 제가 이 잠금화면 상태에서 노란색으로 쓰고 싶어가지고 이 펜을 구입한 이유가 있는데, 다행스럽게 이렇게 페어링을 완료하고 나면 네, 이 색상으로 됩니다. 펜의 색상을 따라가는 게 맞네요. 영상에서 보셨듯이 S펜이 여러 개 가지고 있으면 기본적으로 뭐 별다른 동작 없이 이 스마트폰상의 그림 그리기나 글씨 쓰기 등 리모트 컨트롤을 이용하지 않는 기능은 뭐 별다른 작업이 없어도 이 세 개의 펜을 동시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 블루투스 페어링이 필요한 리모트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하나의 펜만 등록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그 과정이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다른 색상의 펜을 원한다면 뭐 추가로 구매해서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색상의 선택이 다르겠지만 뭐 개인적으로는 이 라벤더퍼플 스마트폰의 블루의 스마트 S펜인 노란색 색상을 장착해서 사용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블루하고 퍼플이 그렇게 뭐 이질감 있는 색상이 아니라서 꼈을 때 별로 이질감도 없고요. 이렇게 꺼냈을 때도 뭐 색상이 괜찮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S펜 교체에 대해서 굉장히 짧게 들여다봤고요. 다음 노트9에 대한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꿀단지TV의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으로 꿀단지를 채워주세요.